어려운
같은 어려움을 느끼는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으로. 자, 우리 두 개 팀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공교롭게도 앞뒤로 지금 아홉 개 팀과 두 개 팀이 함께 앉아 계신데, 어, 자, 삼백칠이었어요. 왜 고민만 하고 계셨던 거죠? <laughs> 자, 이 표를 보면 진짜 사오정이고, <laughs> 네, 자, 여기서 말하는 사오정은 조금 다른 사오정이에요. 이 정도면 뭐, 네, 해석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물론 내용은 바꿔버리셨지만. <laughs> 네, 좀 풀리나요?
아니.
뭐죠 이게? 이 맥락이 뭐죠? 네. 아니, 우리 선생님은 스스로 생각하셨을 때 멘탈이 강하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빨리 잊어버립니다.
빨리 잊어버려요. 오, 그것도 되게 좋은 습관이에요. 원래 기억력이 없으신 거예요? 아니면 일부러 이렇게 잊어, <laughs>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둘 다입니다.
둘 다입니다. A 집단과 B 집단 중에 저는 A 집단이 더 효과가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아름다운 박지아 강사님을 만나서
녹음하고 있어요. 녹음하고 있어요. 아름다운 박지아 강사님을 만나서. 네.
그리고 아름다우신 강사님께서 강의도 잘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정말 영광입니다.
그의 없습니다. 예.
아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네. 피디에 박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물론 좋은 일만 다 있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뭐 때로는 정말 우리가 이제 겪지 않아도 될 그런 일들이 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것들이 찾아왔을 때 잘 견뎌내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꽃길만 좀 걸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준비를 좀 해두면. 아.